지 동생도 몰라보고 저렇게 성질만 해.
오, 너무 귀엽다.
그런 거.
엄마 얘 어떡해? 냄새는 날 건데 기분 좋을 건데. 구름이 이거 해줄까봐 그렇게.
지 동생도 몰라보고 저렇게 성질만 해. 털 밀면 왜 못 알아볼까, 구름이는.
바보야.
지금 별이 언니도 동생도 못 알아보는 거잖아요. 구름이 바보야. 다리를 못 알아봐.
너무 귀엽다. 저기가 마음에 들긴 한가 봐. 중간에 깔아주니까 되게 좋아하네.
세 자매가 한 컷 안에 들어왔어요.
셋 다 졸려.
엘리는 셋을 낳았는데 구름이는 털자리는 동생 언니를 못 알아봐요.
<laughs> 너 둘 다 왜 뒹구는 거야? 별이 왔죠? 아이, 기분 좋아. 저기요, 덩치들. 비켜보세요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안녕, 하니? 기분이가. 너 꼭 구름이 얼굴에다가 그렇게. 구름이.
귀여워. 너네 둘이 뭐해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구름이야. 어구구. 둘이 진짜 사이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맨날 같이 붙어있어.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그치, 사나. 쟤는 너무 귀엽지? 그치? 너무 귀엽지? 어구, 너무 귀엽다. 귀엽네, 귀여워.
응? 너네 셋이 한 컷에 있으니까 감기 닮았는데. 구름아, 구름구름 화났어.
구름이야.
구름이야, 화는 났는데 향은 좋고 어떡하지? 우리 구름이가 어떡하지?
거길 벗어나질 못해.
구름구름.
쳐다보네. 엄마 손이 봐. 아, 귀여워. 근데 어두워. 왜 그런 표정으로 쳐다봐? <laughs> 다리가 좋아하네. 아, 귀여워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아, 만두 하루 종일 맞아, 리더한테. <laughs> 불쌍해 죽겠어.
대신 불쌍한 우리 만두. 만두야.
불쌍해.
어우, 만두. 만두 넥타이 하셨어요? 아저씨. 넥타이 하셨는데.
아이, 귀여워. 털복숭.